그리고 여사친 태그해. <laughs>
아, 태그 안 해, 태그 안 해. 걔가 날 몰래 보게 해야지. 댓글은 달아, 그래서. 막, 아, 너무 보기 좋네요.
댓글을 달아?
이렇게 웃음 웃음 물결 물결 이렇게. 어때? 아, 술 마셔야겠다.
되게 찌질해 보여. <laughs>
<laughs>
하루의 끝, 고요한 여름밤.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 없이 고요한 이 시간. 당신은 오늘 어떤 저녁을 먹었나요? 늘 라면만 먹던 1인 가구의 삶. 하지만 가끔은 우리도 풍족한 한 끼와 따뜻한 이야기쯤은 누릴 수 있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나의 해장일지 김다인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름밤 사랑 이야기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편한 옷 입고 술 한 잔 기울이면서 나누는 솔직한 연애 토크. 오늘은 라면 말고 특별한 안주로 준비했으니까 같이 한번 가볼까요? 오늘의 게스트 모셔볼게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YF 나아연입니다.
와. 우리 오늘 편안한 분위기로 좀 무드 있게 촬영하기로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반말로 해볼까?
그래.
그래, 반말로 하자.
반말로 하자.
<laughs> 반말로 하자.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아연이가 준비한 특별편의 안주. 오늘은 라면이 아니라 조금 특별한 안주를 준비했다고 들었는데 무려 안주보다도 더 자주 먹을 만큼 특별한 요리라고 해가지고 한번 소개해줄래?
내가 이번에 준비한 요리는 라따뚜이라는 프랑스식 가정식 요리야. 그래서 사실 이게 프랑스식이라서 한국 사람들한테는 조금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냉장고 안에 있는 몇 가지 재료만 있으면 금방 만들 수 있고 손에 익으면 라면만큼 빨리 만들 수 있어서 이제 이번에 가져오게 됐어.
뭔가 안주에서 프랑스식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부터가 이제 너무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우리 한번 만들기 시작해볼까?
좋아. 지금 준비한 재료들이 앞에 보면 토마토, 애호박, 가지 이렇게 있지. 근데 너 혹시 버섯 좋아해?
아니.
그래?
<laughs> 너무 고마워.
다행이다. <laughs> 버섯은 없어 오늘.
<laughs>
버섯 없고 너가 채칼이 집에 있잖아.
응.
그걸로 이렇게 몇 개만 썰어서 사실 준비해주면 돼.
오늘 저걸 써는데 굉장한 노력을 들였다고 들었어.
오늘 칼이 무디더라고.
채칼이? 어.
채칼이 없어서 그냥 칼로 썰었어.
응. 응.
근데 원래는 채칼로 하면 1분도 안 걸리게 금방 썰 수 있다. 올리브유를 먼저 이렇게 둘러줘. 썰어 놓은 거를 불 살짝 줄여주고, 불 살짝 줄여줘.
와. 지금 향이.
양파하고 이거는 양파도 조그맣게 잘라놨는데 사실 이것도 없으면 생략해도 되는데 있으면 더 맛있지?
지금까지 중에 맡아본 향 중에 이게 최고야.
응. 그리고 마늘도 넣어줘. 근데 한국인은 마늘을 좋아하잖아.
맞아.
그래서 마늘을 많이 넣어도 돼. 이걸 언제까지 볶냐면 약간 살짝 마늘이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 양파랑 이런 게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만 짜글짜글 볶아주면 돼.
음,
원래 레시피는 토마토 퓨레가 있어.
음, 음,
그거 토마토 퓨레는 진짜 생토마토를, 그래서 얘를 그냥 넣어줘.
음.
생토마토를 넣은 거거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싹싹 넣어주고
언제까지 끓여야 되지?
한 3분?
3분 정도?
응, 3분 정도? 근데 더 적게 끓여도 돼. 사실 자취하면 요리를 예쁘게 해먹지 않잖아.
맞아.
나는 그래서 사실 이거를 그냥 넣고 끓여. 근데 그렇게 하면 모양이 안 예쁘잖아. 라따뚜이가 원래 이렇게 깍둑썰기로 하는 게 클래식이기도 한데 이제 조금 변형이 되면서 예쁘게 만든 거거든.
음, 음. 그 영화에도
그래서 이런 영화에도 이렇게 UFO 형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가 찹찹찹찹찹 넣으면서 예쁘게 해줘.
맞아. 그래서 우리도 겹쳐서 이렇게 두를 거야. 채소만 위주로 했어. 나 요즘 다이어트 하거든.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으려고.
근데 지금 다이어트 한다기에는 왼쪽에 쌓여있는 게 조금.
이렇게 술은 괜찮아.
아, 술은 괜찮아?
이렇게 올려주면 돼. 어렵지 않아, 사실. 예쁘게 안 올려도 돼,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얘를 좀 꾹 눌러서 푹 끓여주면 돼.
그러면 지금 조금 숨이 죽은 것 같은데 치즈는 언제 뿌리는 거야?
딱 지금 뿌리면 돼. 사실 자취할 땐 하나만 넣어. 왜냐면 치즈 비싸. 그래서 하지만 오늘은 두 명이니까 두 개를 뿌려보도록 합시다.
두 명이니까 많이 넣어줘.
간을 안 해도 돼. 왜냐면 우리가 시판용 토마토 소스를 써서 저게 간이 다 되어 있는 거거든?
응. 응.
근데 나는 후추는 그래도 한 번 더 뿌려주는 걸 추천해. 왜냐면 그럼 향이 되게 좋아지거든.
진짜 비주얼 미쳤어요. 치즈 두 개 넣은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치즈 무조건 많이 넣어야 되겠다.
응. 응. 이러면 완성인가?
네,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면.
술을 뭘 먹을지 좀 정해보자. 어떤 게 좀 땡겨? 지금 주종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나는 진비마이볼.
그러면 먹기 전에 한번 짠을 한번 하고 시작하자.
짠할까? 좋아, 좋아.
야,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내가 보통 라면에 해장을 하면서 또 술을 먹거든.
해장술?
원래 해장의 뜻이 그 해장의 사전적 정의 한번 띄워주시면 술을 같이 곁들임이라고 나와 있거든. 해장이.
어.
속을 풀면서 간단하게 또 술을 곁들이는 게 해장이야.
어.
그랬는데 라면을 해장일지를 하면서 술을 못 먹었어. 오늘 음주 방송할 때까지 되게 기다렸어.
음. 너 술 잘못 배운 거 아니야?
응? 우리 엄마가 가르쳐준.
야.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내가 땡땡라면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이름하여 내가 땡땡라면 밸런스 게임입니다.
와, 재밌겠다.
좀 더 반응. 어.
아, 나 근데 진짜 밸런스 게임 좋아해. 저 N이잖아요.
아, 나도 애니야.
어, 나 그래서 진짜 그거를 잘해.
응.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대화하는 거.
와, 나도.
어, 그게 너무 재밌어.
이게 추가돼도 진짜 이거야? 이게 추가돼도?
어어어어.
이게 추가돼도?
조건을 무조건 붙여야 돼.
진짜 이러는데? 아, 그럼 오늘 밸런스 게임이 조금 기대가 되는데 첫 번째 질문.
응.
내가 고백을 앞둔 상황이야. 근데 1번 좋아하는 사람한테 좀 툭툭거리다가 이제 떠보면서 고백하기 대 그냥 스트레이트 직진 고백하기.
음, 나는 무조건 직진.
진짜?
어, 직진이야?
나도 완전 스트레이트 직진 고백파거든?
너 경험 있어? 고백해본 경험?
나는 고백까지는 아니고 내가 먼저 번호를 따본 적이 있어.
음, 어디서? <laughs> 도대체 어디서? 언제?
아니, 아니, 이건 풋풋한 얘기야. 아니, 내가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
때를 거슬러 가서 처음으로 학원에 다녔어. 그때가 내가 학교가 좀 멀리 있는 학교로 배정이 돼가지고 그 학원이랑 학교 애들을 아무도 모르는 상태였거든.
응, 응, 응.
근데 딱 학원에 들어갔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는 거야.
너의 이상형이 딱 있었어?
궁금하잖아.
어.
얘가 너무 궁금해. 그래서 학원 끝나자마자 저벅저벅 가서 딱 폰을 내밀면서
야, 근데 이거 너무 테토야.
학원 끝나자마자 저벅저벅 가서 핸드폰을 딱 내밀면서 나 이 학교에 친구 없어가지고 나 물어볼 사람 없어.
와, 나 절대 못해.
너 나랑 친구해줘.
걔가 뭐래?
전화번호 줄래? 해서 전화번호를 땄어.
음, 여기까지는 좋다.
그러고서는 문자를 보내서 나 땡땡땡인데 아까 번호 가져간 사람이다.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친하게 지내자.
그 친구네 반이 과학실 쓸 때 일부러 앞에 얼쩡거리고 우연히 마주친 척해서 어? 나랑 매점 갈래? 하고 데려가고 직진 고백해본 적 있어?
아니, 없어. 그러니까 나는 사귀자 이렇게 해본 적은 없는데 그 말을 유도하게끔 그 전 직진까지는 하는 것 같아.
어? 응. 응. 이게 진짜 여운 거 알지? <laughs>
맞아.
그 유도할 때 난 진짜 그게 궁금하거든?
그래서
난 매번 완전 직진을 하는데 그러면 약간 이제 내가 좋아하는 에겐보이들은 도망간단 말이야.
아, 어. 도망가.
<laughs> 그래서 약간 그 유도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어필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알려.
그래서 좀 팁을 하나 푼다면 어떤 게 있을까?
아, 약간, 그러니까 그 고백이 아니잖아. 어쨌든 사귀자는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
응, 응.
그럼 그 전까지 뭐 밥 먹자. 언제 시간 되냐? 어디냐 지금? 그럼 내가 걸로 가겠다. 이렇게.
나는 그건 있어. 그 에타 시간표를 거의 외워놓는 느낌. 얘 공강일 때 그 건물 주변에 맴돈다던가.
아, 너가 완전 고수네. 나 그 정도는 안 해.
아니야, 그래놓고 나는 사귀자! 이래버리니까 문제라고. 그럼 도망간다고.
나는 사귀자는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 기다리는 것 같아. 기다려.
그러면 약간 그 직진 고백에서 갈리는 게 아니라 지금 밸런스 게임이 여기서 갈리네.
기다리세요. 어, 하게 만들기 대 하기.
고백하게 만들기 대 고백하기.
그냥 근데 이거는 고백 공격일 수도 있잖아.
음. 일 수도 있잖아. 어, 맞아. <laughs> 아연이의 스킬을 더 알아내야 될 것 같아, 내가.
네. 내가 기회가 되면 A부터 Z까지 전수해 주도록 할게요.
음. list up하는 방법부터.
네, 그럼요, 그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밸런스 게임. 내 애인이 지금 거짓말을 친 상황이야. 이미 거짓말을 쳤어.
어.
근데 그 거짓말이 하나는 전 애인이랑 밤새 술 마신 거, 대 하나는 이성 친구랑 1박 2일 여행 간 거. 그, 어.
일단 거짓말 친 것부터 너무 화가 나.
아니, 근데 화가 나. 화가 나지만 둘 중에 더 최악인 거.
어, 화가 너무 나. 일단 난 둘 다 용납할 수 없고.
어. 무조건.
그래도 최악인 걸 고르자면 나는 전 애인이랑 밤새 술 마신 게 더 짜증나.
근데 우리가 갈려야 되는데 나도 전 애인이거든.
아, 근데 나는 여행은 갈 수 있다고 생각해.
그 이유가 뭐야? 응,
그러니까 진짜 100번, 만번 양보해서 갈 수도 있지.
응.
그리고 일단 아직은, 근데 아직은 전 애인은 이미 막 데이트도 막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고 뭐 헤어졌지만 헤어지는 이유도 있었겠지만 만났던 이유도 있을 거야.
1박 2일이면 숙소까지 예약하고 짐도 싸고. 응,
좋으니까 만났겠지.
맞아. 맞아.
근데 뭔가 술을 마시면
약간 옛날 얘기도 막 오가고.
그러니까 뭐 추억에 젖어가지고 막 거의 응답하라고 둘이 그래서 너무
음. 근데 그러면 이제 조용히 스토리 안 올리고 조용히 마셨는데 걸린 전애인 대 막, 오늘 막 뭐 아연이랑 관각사수로 막 올리고 막 숙구해가지고 올려 막.
음. 아, 나 둘 다 너무 싫어서 너무 화나.
숙구해서 올리고 막 내 남친 사진 같은 거 맘대로 찍어가지고 약간 야, 뭐 하냐?
올려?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그 여사친스럽게.
차라리 근데 여사친스러운 게 나은 것 같아. 난 여우 같은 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친구처럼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응. 응.
근데 여기서 할 말.
응.
그런 남자랑 사귀지 마! 너.
아파. 내 얘기 아니야.
안 돼. 어쨌든 사귀지 마.
어쨌든 둘 다 거짓말을 했어.
그냥 말을 하면 돼, 차라리.
응.
그러니까 뭐, 나 오늘 술 마시기로 했어, 전에.
나 오늘 전 여자친구랑 술 마시기로 했어. 안 보내줄 거잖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안 보내줄 거잖아.
<laughs> 죽어, 그냥.
그럼 어쨌든 전 애인이랑 술 마시는 게 더 별로다.
어, 더 화난다. 그러니까 둘 다 최악이지만 굳이 고르라면 그치.
그치만 거짓말은 안 된다.
안 됩니다, 거짓말은.
거짓말을 하면 이별이야.
우.
죽으세요. 네.
단둘이 릴스 찍어 올리는데 막 릴스가 막 커플 릴스야 막.
누가 더 좋아했나요? 띵 이런 거?
<laughs>
<laughs> 열받아. <laughs> 누가 먼저 고백했나요? <laughs> 이런 거?
띵 막 이런 거. 그런 거 찍어야 돼. 근데 아무 사이도 아니고 <laughs> 그냥 커플 미연시를 하는 릴스래.
어.
응.
너무 아 근데 그거 좀 웃기겠는데?
커플 인정을 해야 돼.
근데 나 그거 <laughs> 내 스토리에 올릴 거야.
그리고 여사친 태그해. <laughs>
어, 아 태그 안 해, 태그 안 해. 걔가 날 몰래 보게 해야지. 댓글은 달아. 그래서 막 아 너무 보기 좋네요.
댓글을 달아?
이렇게 웃음 웃음 물결 물결 이렇게. 어때? 아, 술 마셔야겠다.
되게 찌질해 보여. <laughs> 자, 이제 충분히 밸런스 게임 얘기를 한 것 같아가지고 내가 부실라면 시간으로 넘어갈 건데, 내가 부실라면에서는 게스트 아연이가 가져온 고민을 한번 톺아보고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이에요.
네.
한번 가져온 고민 처음부터 말씀해 주시겠어요?
내가 가져온 고민은 내가 시간 여행자라면? 이라는 고민인데, 연애를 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어떤 실수를 가장 많이 할까를 생각해 보다가 이 시간 여행자라는 컨셉을 잡게 됐어. 연애를 하다 보면 좋은 일만 있을 순 없잖아.
음,
그래서 싸우기도 하고 서로에게 상처가 주는 말을 하기도 하는데, 내가 조금 더 그 상황에 차분하고 뭔가 이성적인 판단을 했었다면 남한테 상처 주는 얘기를 조금 안 하지 않았을까? 이런 고민을 이제 하게 돼서 시간 여행자가 돼서 돌아가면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 다른 좀 더 좋은 말을 했겠다 하는 생각을 했었어.
음. 그럼 좀 되돌리고 싶었던 순간 이런 거 있어? 약간 후회되는?
되돌리고 싶었던 순간?
음.
헤어지기 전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러면, 그러니까 싸우기 전으로.
이렇게 하면 헤어지지 않았을 텐데?
그래서 아 그러면 뭐 상처받는 소리를 서로 할 거 아니야.
아,
그러면 그런 말을 안 할 것 같아.
나는 후회되는 순간을 약간 굳이 굳이 꼽자면 난 약간 좀 기분이 안 좋으면 입을 꾹 닫아버리는 스타일이거든.
티가 나?
근데 이걸 좀 말을 하고 아, 나 지금 기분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좀 말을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이따가 얘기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면 좋은데 그 말조차 하기 싫은 거야.
근데 사람이 피곤하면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잠을 많이 자야 돼.
음. 항상 사람을 대할 때 옴팡지게 자고 좋은 컨디션으로.
옴팡지게 자야 돼, 잠을. 그 너 정형돈 잠 알아? <laughs> 그거 자야 돼.
자, 그러면 다음으로 준비한 고민은 뭔지 소개해줘.
다음 고민은 이게 우연인지 <laughs> 밑밥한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가져온 고민은 내가 소통의 왕이라면?
<laughs> 일부러 밑밥 간 거지. <laughs> 음.
이라는 질문이야.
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왠지 모르겠는데 자꾸 틱틱대는.
귀여운데?
고마워. 근데 <laughs> 술 마실래?
짠하자.
근데 아무튼 내가 좋아하면 좀 틱틱대. 내가 소통의 왕이 돼서 조금 유연하고 다정한 사람이 되면 더 좋겠다라는 고민이 있었어.
응.
나 대화법이 진짜 안 좋은 화법이라는 그 짤 같은 걸 봤어.
음, 음.
그게 뭐냐면은 막 너가 막 무슨 얘기를 해. 아, 나는 막 나는 이렇게 자꾸 내 얘기 하려는 게 되게 안 좋은 버릇이라는 거야.
아, 어어어. 음,
근데 그게 떴을 때 막 사람들이 댓글에 욕을 막 엄청 아, 막 저런 사람이랑 진짜 얘기하기 피곤함 막 이렇게 달리는데 그게 나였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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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생각해보니까. 연인 간의 관계에서는 말을 예쁘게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건데 내가 그게 또 잘 안 돼.
음, 음. 그래서 나는 약간 그 미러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그 내가 말을 닮고 싶은 사람 있잖아.
약간 롤모델 같은 거?
저렇게 말하는 게 되게 우울한 얘기를 하거나 이럴 때 약간 고민 상담을 해주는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 그런 친구들의 화법 같은 거를 보고 되게 이거 좋다라는 거를 미러링을 해서 조금 연습을 하려고 했거든.
좋은 방법인 것 같아, 그거.
그냥 좋아, 싫어, 뭐 고마워 이게 아니라 되게 이유를 구체적으로 붙이는 친구가 있었어.
음,
뭐 나 오늘 기분이 이랬는데 뭐 너가 오늘 이렇게 해줘가지고 내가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
음,
그렇게 하는 사람이랑 말을 하면 되게 내가 사소한 걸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거야. 너가 닮고 싶은 다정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저 사람 되게 매력적으로 말을 한다. 저렇게 말을 하면 되게 나도 저렇게 보이고 싶다 하는 사람을 정해놓고 이 사람이라면 어떻게 이 상황에서 얘기했을까?
따라해? 아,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게 잘 따라해지더라고.
좀 배워야 되는 태도라 생각하고 나도 말을 줄이려고 난 노력하거든.
아니면 이렇게 쫑알쫑알 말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예뻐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아, 근데 이게 진짜 해결 방법이긴 해.
<laughs> 고민 해결.
고민 해결.
<laughs> 고민 해결.
그냥 어떤 모습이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만나면 된다.
그래도?
그럼 내가 다정해지지 않아도 돼.
그래도 조금 노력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다정할 필요가 있다? 알겠어. 맞아, 맞아, 맞아.
자, 그러면 우리 고민이 해결된 걸로 알고 한번 고민을 면발처럼 해장을 시켜볼까?
좋아.
일단 첫 번째 고민부터 보여줘. 첫 번째 고민.
첫 번째 고민은
내가 시간 여행자라면 고민 해결됐나요?
시간 여행자라면 네, 해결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후회하는 일이 좀 적도록?
줄어들기를.
응.
네.
근데 아마 잘 안 될 거야.
잘 안 되더라.
응, 맞아. 자, 다음 고민.
정형돈. <laughs> 아니, 나 정형돈 왜 이렇게 좋지?
정형돈이야. 내가 소통 왕이라면 좀 더 다정한 스마트 걸이 되기로.
왕이라면. 근데 원래 다정이 지능순이라는 얘기 있는 거 알아?
응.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안 다정한 사람은 지능이 떨어지는 거임.
응. 앞으로 좀 더 다정해지려고 노력해.
네. 지능이 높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시다.
어, 나 조금 지능 높아 보이고 <laughs> 싶어가지고.
오늘은 라면이 아니라 우리 게스트 아연님의 이야기와 함께 해장을 해보았는데요. 좀 색다른 이야기 주제 그리고 색다른 안주와 함께해서 이제 마음도 따뜻해졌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날엔 따뜻한 라면 한 그릇이 마음의 무게를 좀 덜어줄지도 몰라요. 다음 해장일지에도 조금 서툴지만 진심 어린 한 그릇과 함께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장시키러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기도 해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해장 완료!